네, 질문 주셨던 내용이 어, decal이 어, 원래 가운데 위치에서 어, 나오게 돼 있는데 어, 이런 앞, decal이 살짝 앞으로 이동해야 되는 이슈 경우에 어, 캐릭터 앞으로 이동을 시킨 건데 어, 정면을 봤을 땐 됐는데 뒤 돌아서 뒤에다 쏠 때는 똑같이 앞으로 나오는, 그러니까 위치가 어, 캐릭터 기준으로 앞으로 나와야 되는 어, 문제가 이, 있었죠. 어, 이거는 우리가 effect actor를 만들 때 어, 그걸 고려하지 않고 만들어서 그렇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기, 캐릭터가 여기에 있다고 치고 이 캐릭터 앞에 decal을 이렇게 effect actor 페르소나에서 음, 위치를 이렇게 옮겼다고 치면 얘가 뒤로 돌았을 때, 백팔십 도 뒤로 돌았을 때 바닥을 내려치면 요 앞으로 decal이 나와야겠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유가 우리가 애니메이션 노, 그러니까 anim notify의 effect actor, 그러니까 effect actor 자리를 만들어 줬었죠. 그리고 어, effect actor를 거기다 넣어주곤 하는데 우리가 애니미, anim notify effect actor를 다시 한번 보면은 receive notify에서 이런 식으로 spawn actor가 effect actor가 location, rotation, scale이 우리가 꾸며준 world 로, world transform function에 그대로 적용이 되는데 이 내용을 보면은 get owner를 해서 음, owner의 actor location을 가져와서 거기에 location 우리가 입력하는 어 그러니까 요거를 예를 들면은 네, effect actor를 여기다 박았었죠. 여기에 예를 들어서 제가 마이너스 이백을 줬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이백 위치거든요. 여기에 지금 생기고 있죠. 근데 내가 캐릭터가 반대로 뒤, 조작을 뒤로 봤을 때는 이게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래도 어, 아마 같은 자리에 생성이 될 겁니다. 네. 그 얘기는 얘의, 그러니까 얘가 어딜 보고 있냐 따라서 그거를 위치를 구하지 않았고, 여기서는 단순하게 우리가 그 좌표에 자, 어, 우리가 custom하게 넣은 좌표를 더해서 그냥 구해줬기 때문입니다. 이 이유를 계속 해줘야 되는데요. 어, 뭘 해줘야 되냐면 일단 여기서 어, get owner에서 어, 캐릭터 형변환을 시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캐릭터의 형변환이 캐릭터가 있다면 이렇게 어, cast가 돼서 캐, 캐릭터가 있다면 요거 반환 노드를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하나 놓고 어, 우리가 여기서 이제 그 캐릭터가 있다면 그 캐릭터가 바라보는 어, 벡터들을 구해야 됩니다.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구해 볼게요. Get actor forward vector, 그러니까 이거는 앞을 바라보고 있는 벡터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앞, 앞에만 구할 게 아니라 뭐 decal뿐만 아니라 effect actor effect가 머리 위에 나올 수도 있고 actor 기준으로 머리 밑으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등 뒤로 나올 수도 있겠죠. 아니면 뭐 좌측으로 나올 수도 있겠고 그런 거를 다 구해줘야 하기 때문에 get actor right vector 그리고 get actor up vector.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world space의 이 actor의 위쪽 위쪽을 방향을 바라보는 거고, 요거는 이제 오른쪽을 바라보는 거고, 요거는 이제 정방향 앞쪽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값을 이렇게 어, 끌어서 벡터 곱하기 float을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세 개를 만들어 놓고요. 어, 그리고 그 우리가 이제 custom하게 이거를 이제 notify에서 custom하게 넣는 값을 이렇게 get을 해서 브레이크를 걸어서 그 float을 곱해줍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되냐면 X축은 우리가 언리얼에서 X축은 정면입니다. 그래서 정면에 어, 캐릭터의 forward 벡터에 곱해주고요. 그리고 Y축, 예, 좌우가 되겠죠. 좌우도 여기다 곱해주고, 그리고 up 위쪽이 되겠죠. 이걸 이렇게 곱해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float, 자, 아, 벡터 더하기 벡터를 해서 플러스 핀을 누릅니다. 여기 핀 추가, 핀 추가 세 개를 받고 마지막에 어, 캐릭터에 보통 어, 캐릭터를 한번 볼게요. 캐릭터 blueprint를 보시면 viewport 이렇게 캡슐 component가 제일 상단에 있습니다. 요걸 기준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캐릭터에 보통 어, 캡슐 어, component 어, 잠시만요. 캡슐 component 다시 get을, 아, 여기 있군요. get 캡슐 component를 가져와서 어, get world location, world의 좌표, 이 캡슐 component의 world 좌표를 더해줍니다. 그래서 그 캡슐 위치로부터 어, 캐릭터 그 방향에 맞게 앞쪽으로 우리가 넣은 custom 정보를 더 곱해, 어, 곱해 여기에 곱해서 결국에 더해주는 거죠. 앞쪽으로 이동을 하게 해주고 어, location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캡슐에 어, get world rotation 정보도 가져와서 combine을 시켜줍니다. combine rotators 이렇게 시켜주고 어, 여기다 B를 넣고요. 어, 그러면 두 개의 회전값을 합쳐서 아, 조합을 해주는 combine rotators 를 이용해서 어, A에다가 음, 우리 custom 요 놈을 우리가 어, 조작할 로테이션 값을 여기다 넣어줘서 어, 로테이션 값에 꽂아줍니다. 그래야 최종적으로 우리가 돌아간 음, 내용 내용 후에 그 제대로 location 작동을 하겠죠. 그, 위, 그 돌아간 각도에 앞으로 나간다든지. 어, 그리고 스케일에는 음, 똑같이 그냥 스케일을 넣어주고요. 어, 그리고 이게 캐스팅 성공했을 때 이렇게 어, 넣어주겠습니다. 네, 이게 캐스팅이 됐을 때는 어, 이제 캐릭터 위치에 어, 벡터 값을 향해서 넣어주면 될 거고, 만약 캐스팅 실패하고 캐릭터가 없다면 우리가 넣은 그냥 임의의 어, 로, 음, transform 정보에 예, 입력이 되겠죠. 그래서 캐스팅 실패했을 때는 예전 걸로 넣어놓고 캐스팅 시, 성공을 했을 때는 어, 우리가 만든 음, 캐릭터의 어, 벡터에 맞게 추가를 해준 내용을 넣어줍니다. 네, 컴파일 하고요. 그리고 이제 테스트를 어, 요 내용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앞뒤에서 제대로 나오는지, 이거 지금 옆에다 놨는데 음, 이번에는 음, 네, 지금 앞부분이 되겠네요. 앞부분에다가 이렇게 지금 decal만 일단 확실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부분에 놨습니다.